안녕하세요, 열이형입니다. 먼저 열피방 사용으로 인해 정지당한 유저분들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어떤 식으로 사과 영상을 제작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그냥 솔직하게 처음부터 있었던 이야기를 해드리는 게 아마 가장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처음 업체랑 연결됐을 때 업체 측 설명은 우리 프리미엄 런처는 기존 것과 다르다, 매우 안전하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통화 내용 일부를 잠깐 들어보시죠.
정지 안 당한다는 이거예요?
그렇죠.
이게 중요한 게 피파는 뭐 짧게는 뭐 몇십만 원에서 진짜 뭐 몇천만 원 현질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러면 정말로 정지 당할 그건 없는 거예요?
알아요, 알아요. 그렇죠. 아예 없죠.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저도 두 번, 세 번 진짜 이 두 번째 통화였는데 그 전에 통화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여러 번 확인을 했거든요. 지금까지 정지당한 사람 한 명도 없고 정말 안전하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저도 솔직히 약간 걱정되는 부분이 있어서 홍보 영상을 제작할 때 이런 부분을 감수하실 분만 사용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여러분들이 마지막으로 궁금해하실 게 과연 이게 안전한가, 내 계정이 정지가 먹지는 않냐, 이런 질문들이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그 부분이 많이 걱정돼 가지고 사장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사장님의 내용은 기존에 있던 지피방보다는 훨씬 안전하다. 우리는 정지를 먹지 않는다. 이게 업체 측 주장입니다. 그러니까 100%라고 확신은 할 수는 없지만 사장님 입장에서는 다른 데보다 훨씬 안전하고 사장님 <laughs> 말은 100%라고 하세요. 사장님은 100%라고 우기지만 제가 봤을 때 세상에 100%는 없거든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이게 완전 100% 안전하다고는 말씀 못 드리지만 업체 측에서 분명히 다른 데보다는 훨씬 더 안전하고 자기들이 두 번, 세 번 확인하는 내용이 있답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나는 밖에 나가는 게 너무 귀찮고 PC방 가는 게 귀찮다. 그래서 조금 리스크가 있지만 그것까지 risk taking을 하겠다. 그 리스크를 감당하겠다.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추천을 하고 싶고요. 나는 이게 정말 불안하다. 조그만한 1%라도 나는 괜히 그러기 싫다. 그런 분들은 그냥 대리만 이용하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열피방 소개해드렸고요. 제가 영상 속에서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 아마 영상을 끝까지 안 보신 분들이 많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부분을 좀 앞쪽에 배치할 걸 하는 후회가 좀 되네요. 애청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저는 제가 사용하지 않는 제품은 홍보하지 않습니다. 저도 이제 피파 계정 8개가 있는데 저도 솔직히 집에서 다 사용했거든요. 다 사용했고 뭐 대납 받고 다 했는데 그래서 전부 정지를 먹었죠. 8개 전부 다 하나도 빠짐없이. 근데 저는 솔직히 그때만 해도 저만 정지를 먹었기 때문에 아, 딴 사람은 정지 안 먹었으니까 이게 안전한가 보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 일이 이렇게 돼버렸네요.
여러분들 아마 이 영상이 좀 늦었다고 생각이 드실 거예요. 이왕이면 저는 사과 영상을 제작할 때 보상 측면도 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싶었고요. 제가 업체 측에 정지 먹은 분들 보상을 좀 강력하게 요청을 해서 오늘 드디어 답을 받았습니다. 일단 업체 측에서는 정지 먹은 분들을 대상으로 10시간 이용권을 드린다고 하네요. 저는 원래 좀 더 많이 30시간 이상을 요청을 했었는데 아쉽게 다 받아들여지지는 않았고요. 좀 많이 아쉽습니다. 그리고 정지 먹은 분들 중에 일부를 제가 그분들 다 보상해 드릴 수는 없으니까 일부를 선정해서 제가 5만원 패키지 6개 총 30만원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업체 측 보상은 바로 이루어질 거고요. 제가 드리는 패키지는 3월 말쯤에 영상을 제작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런 일이 없으면 좋겠지만 또 추가로 정지 먹는 분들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조금 뒤쪽으로 날짜는 미뤘습니다. 보상이 많이 부족하다고 느끼실 텐데 죄송합니다. 자, 끝으로 이런 와중에도 기다려주시고 응원해주신 분들, 시청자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더욱 조심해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